파동에서 한번 소화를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파동이 오면서 여기에 대한 그 매물대를 한번 소화시켰죠. 그 다음에 여기 앞 매물대 있죠. 앞 매물대 거래등 이거를 기사를 내고서는 한번 소환시켰습니다. 근데 오늘 뭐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풍족하게 만들어줄 그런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칩센미디어입니다. 칩센미디어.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거 다들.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 제가 설명드리는 그런 저의 관점에 대해서나 아니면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칩센미디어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죠. 바로 우리 지수 하락을 견인한 2차 전지 관련 종목 중 하나인 금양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자, 금양 이거 4월 12일에 이 장대 음봉이 떨어진 날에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거 저랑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거 제가 빨리 대응해야 된다고, 어느 가격대에서는 대응해야 된다고 연락을 드렸었는데, 이거 잘 대응하신 분들은 빠르게 자르고 나왔겠죠. 그분들은 정말 잘하신 겁니다. 자, 근데 저와 이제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제 말을 조금 <laughs> 귀 기울여서 듣지 않으셨던 분들, 혹은 이제 뭘 어떻게 이렇게 제 영상을 과거에 시청하지 못하고 물려 이제 있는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있겠죠. 반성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항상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고 이제 그 흐르는, 아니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항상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조건적으로 갈 거라고만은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항상 손절을 잡아야겠죠. 손절. 그쵸? 그러면은 우리 금양을 여러분들이 금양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떠오르는 인물이 또 있죠. 누군가요, 여러분들? 금양? 자, 배터리 아저씨, 배터리 아저씨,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이분. 자, 최근에 사표 냈죠. 금양에 대해서, 금양에서. 근데 이분은 이제 사표 낼 때 뭐라고 했느냐. 한국 거래소에서 압박해가지고 사표 냈다. 어쩔 수 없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그냥 탈출하신 겁니다. 이분들.
이분 탈출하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어떠세요? 지금 이분도 지금 사퇴했는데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빨리, 빨리빨리 대응하셔야죠. 제 말을 듣고 대응 잘 하신 분들은 또 뭐 했죠? 이거 조금 손실 난 거 큰 수익으로 전환을 했죠. 한줄 라이트메탈, 한줄 라이트메탈이잖아요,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라인에서 사면은 이거 비중 베팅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이거 굉장히 좋은 자리다. 이거 진짜 비중 베팅 할 만한 자리다. 왜? 봐세요. 신규 상장한 이후에 신규 상장한 이 상한가 봉이 종가 라인이면서 이런 라인의 그 매물대를 거래 대금을 동반해서 여기서 계속 매집한 구간입니다. 여기 탄탄하죠. 탄탄해요. 탄탄해요. 기초가. 그리고 뭐다 여기? 강력한 round figure의 5,500원 라인입니다. 여기가. 자, 그리고 신규 상장 이후에 고점을 만든 전 고점을 강력한 상한가 봉으로 만들었죠. 여기에. 거기에 그 시가 라인입니다. 이런 이제 기술적인 지표들이 모여서 이제 강력한 그 매수 타점이 되겠죠. 여기가 이런 라인이. 여기서 여러분들 비중 베팅 했으면 얼마야? 이거 금량에서 살짝 손실 난 거 그냥 바로 메꾸고 이렇게 계좌가 떡상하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자, 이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 이거 제가 5월 15일에 말씀드렸죠. 야, 이건 여러분들 축하받을 일이 너무 많다. 그쵸? 이거 여러분들 금량이나 2차전지, 에코프로 이런 거 다 죽을 때 이런 거 다 죽으면은 이런 돈들이 다 어디로 가겠어요? 오픈엣지 무슨 테마예요? 반도체, AI, 챗봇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올렸잖아요. 그럼 뭐야? 여기 지금 이평선도 다 모이고 지금 여기 이 파동도 힘이 집약되고 있는 이런 부분인데 단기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번에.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신 분들은 뭐다? 바로 이게 매수 타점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바로 지금 며칠 만에 20% 넘게 수익이 났습니다. 뭐 중간에 뭐 이런 봉에 파신 분들도 잘하신 거예요. 오늘까지 못 버텼어도 이런 봉에 나가셔도 잘한 거 하신 거예요. 단기적으로 얼마나 지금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자, 그럼 뭐겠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로 해야겠죠. 그리고 바로 연락 주시고 같이 공부하자고요, 같이. 자, 이것도 수익을 잘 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 뭐예요? 칩스앤미디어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뭐하는 종목일까요? 얘네가 무슨 사업을 영위를 할까요? 잘 보세요. 동사는 2003년도에 설립이 되어서 소프트웨어 개발 산업으로 시스템 반도체 설계 자산 개발 및 판매 사업을 목적으로 함. 그래가지고 이제 반도체 칩 제조사에 뭐 비디오 IP를 라이센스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TV 등에 이제 들어가는 반도체 칩을 설계하고 개발하고 제조하여 납품을 한다.
자, 매출 비중은 로열티가 59%, 라이선스 37%, 뭐 용역 4% 이런 식으로 해서 대표적인 반도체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이렇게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과거에 보시면은 차트들이 좀 휘황찬란합니다. 얘가 이게 조금 막 윗꼬리 아랫꼬리 막 많고요. 조금 움직임이 조금 지저분하기는 해요. 움직임이 지저분하긴 해도 이게 데이 트레이딩으로서는 조금 이제 까다로워도 이게 우리가 추세 매매나 우리가 하는 이제 뭐 스윙이나 이런 중단기 이런 투자에 있어서는 괜찮은 종목입니다. 나름대로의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 내 구간이 항상 존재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우리 보면은 이런 이게 칩셋미디어가 과거에 어떤 뉴스들이 나와서 한번 엮였었는지 살펴볼까요? 칩셋미디어 IP 적용 반도체 칩 이제 10억 개가 돌파를 했다 해서 뭐 2021년 8월 9일에 이렇게 나온 뉴스고요. 해가지고 이제 뭐 정내 칩이 뭐 10억 개를 넘어서서 이제 뭐 굉장한 뭐 로열티 수입을 받고 있다. 매출이 앞으로도 증가가 될 거다. 이런 호재의 뉴스가 있었고요. 자, 옛날 같은 경우에 이렇게 대상승했다가 밑꼬리 달리고 내려온 적이 있죠. 이날에 28% 가까이 상승을 했었었는데요. 이날에 2021년 12월 8일에요. 거래 대금도 엄청났죠. 3천억이에요. 3천억. 어떤 뉴스가 있었느냐? 미국의 모빌아이라는 회사가 상장을 한다 해가지고 자율주행 관련주가 이제 상승을 했죠. 단체로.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칩셋미디어는 자율주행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자율주행 하면은 얘가 항상 따라옵니다. 얘랑 뭐 텔레칩스랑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자율주행이 오를 때 항상 따라옵니다. 미국 이제 자율주행 대표 기업인 모빌아이가 상장한다는 소식에 이제 뭐 칩셋미디어가 이제 같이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제 최근에 1, 2월 달에 해가지고 오른 적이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왜 상승했었을까요? 이렇게? 이때? 자, 반도체 관련주라고 했죠. 자, 일정이 있었습니다. 일정이. 무슨 일정? K칩스법. 국회에서 K칩스법이 통과가 될까? 되지 않을까? 이런 일정이 1월 초부터 2월 중순까지 그렇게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통과가 된 거는 3월 달에 통과가 됐지만요. 그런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단기간으로 상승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설비 투자에 세액공제, 설비 투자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해준다. 얼만큼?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은 15%, 중소기업은 25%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올랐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살짝 빠그라졌어요. 빠그라졌어. 통과가 안 됐다. 근데 뭐다? 여기서 다시 상승했죠. 왜 상승했어? 우리? 3월 30일 결국에는 최대 35%까지 해가지고 통과가 됐대. 더 좋게. 그러니까 뭐야, 여기 이 일정 맞춰서 지금 오른 거 아니야? 오른 거. 그쵸? 올랐죠?
아주 그냥 여기 앞에 매물대 한번 여기 박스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여기 박스권 한번 해가지고 파동 앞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구간 여기 앞에 매물대 한번 소화했죠. 그리고 여기 한번 매물대 맞고 여기 앞에 파동을 한번 소화했죠. 그쵸? 여기 앞에 파동을. 그쵸? 그 다음에 뭐예요? 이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 지금 윗꼬리 달리고 내려왔죠. 내려왔는데 이날이 무슨 이슈가 있었냐? 무슨 이슈가 있었냐? 엔비디아가 이제 중국에 대한 이게 수출을 미국이 엔비디아 등의 중국 수출을 제한했다. 제한했다. 근데 뭐다? 칩스앤미디어로 대체 AI GPU를 공급 문의가 쇄도한다. 엔비디아에서 안 한다고 하니까 칩스앤미디어로 막 한다. 이거 진짜 어이가 없는 거죠. 이거 만약에 진짜라고 하면은 이거 진짜 엄청난 호재죠. 그래가지고 이제 야 이거 뭐야 이게 하면서 이렇게 대상승이 일어났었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에는 뭔가 이렇게 뜬구름 잡는 소리다라고 이렇게 시장에서 판단을 했겠죠. 윗꼬리 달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보세요. 앞에 이러한 박스권인데 이런 매물대를 이 앞파동에서 한번 소화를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파동이 오면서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한번 소화시켰죠. 그 다음에 여기 앞 매물대 있죠. 이거를 기사를 내고서는 한번 소환시켰습니다. 근데 오늘 뭐예요? 오늘 삼성전자발 이제 호재가 있었죠. 호재가 있었죠. 이거 오늘 지금 이 라인에서 물론 조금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종가상으로 버텨줬습니다. 여러분들 버텨줬죠. 그쵸? 이 라인이 어디야? 이 라인 지금 버티고 있잖아. 종가상으로. 이런 매물대 지금 다 소화한 거죠. 지금 앞에서 이거 한번 소화시키고 오늘은 찐으로 소화시켜진 거죠. 이거 지금 모양새가. 지금 오늘 프로그램 매수랑 매동도 좋습니다. 오늘 좋아요. 보세요 여러분들. 5월 19일입니다. 외국인이 엄청 많이 들어왔죠. 75억이죠. 75억인데 여러분들 최근 매동 보세요. 기관, 외인, 개인만 팔다. 개인만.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기관 수급도 엄청나고요. 아주 굉장한 지금 좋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여태까지는 움직임이 더러운 종목이었지만 지금 앞으로는 내가 뭐야? 나 멋진 놈 되겠다. 멋진 놈 되겠다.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주식으로 보입니다. 오늘 삼성전자 여러분 보세요. 오늘이에요, 오늘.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 어느 라인이에요? 박스권 다 돌파하고 여기 보이는 여기 지금 그 돌파 갭으로 뛰어가지고 그냥 상승시켜서 종가 고가 마감했잖아요. 근데 이런 라인 보세요. 여기 지금 매물대 맞는 라인인데 그냥 버텨버리잖아요. 어떤 호재가 있었느냐? 삼성의 두뇌를 단 자율주행차 수원에서 강릉까지 혼자 달렸대. 혼자. 자율주행차, 자율주행 뭐야? 으뜸 칩스앤미디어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수원에서 강릉까지 혼자 달렸다고. 혼자, 혼자, 혼자. 얼마나 이게 강력하냐고요 이게. 자, 이거 지금 최초로 나온, 거의 최초로 나오는 이렇게 장기간은 최초로 나온 뉴스인데 하루 이틀짜리 이거 상승 모멘텀이 있는 그런 뉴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너무 흐름도 좋고 지금 좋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우리는 아무 구간에서나 잡으면은 우리가 매수 단가가 높잖아요. 유리하지가 않으면 버티기가 힘듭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중요한 건 뭐야?
유리한 가격, 유리한 가격, 그쵸? 유리한 가격을 잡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일단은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야겠죠. 그쵸? 그리고까지 하신 다음에 제가 이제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유리한 가격과 우리가 목표하고자 하는 목표가, 매도가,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안 가면은 이탈하면 손절해야겠죠? 손절가, 대응가까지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저한테 꼭 연락을 하십시오. 여기서 모든 걸 다 말할 수는 없겠죠. 그쵸? 여러분들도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하시고 해야지 제가 또 신나가지고, 아, 제가 말씀드린 영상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구나 하고 뭐라도 더 알려드리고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